목포항 여객선 터미널의 모습입니다. 목포에서 가거도를 가기 위해서 배편은 홀수일에는 7시 40분, 14시 40분, 짝수일에는 14시 40분이 운행됩니다. 해양대학교가 목포대교를 지나치고 있습니다. 선창 밖으로 진도군 앞바다의 모습입니다. 주지도, 양덕도, 봉도, 사자성이 보입니다. 재물이 가득한 만재도의 항의 모습입니다. 가득 찰 만자에 재물제자로 해가지고 만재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고요한 파도 소리를 뒤로하며 만재도를 떠나 가거도로 이 배는 향하고 있습니다. 목포를 출발한 지 3시간 20분여 만에 가거도에 도착합니다. 섬 입구에서 기념사진을 남기고 중앙장 여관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맛있어요. 드실게 많이 드세요. 나
그러면 다 먹고 먹고죠.
예.
이거 볼때기 살이에요.
아, 나 흑산도로 함께 나.
응?
흑산도.
손으로 이렇게 뽑아야 돼.
함께. 잘 모르 흑산도 사람은 알지.
이거 감생이 이거 여기 드시라고.
고견이 다
여기 다 있어요. 한 마리.
우리가
껍질, 뼈 다 있어요.
아무리 멀어도 우리가 목포 사람이니까.
저녁 식사를 마친 우리는 가거도항 여기저기를 둘러보고 제가 서있는 저 언덕 뒤편에 삿갓재로 이동해서 커피숍에서 고요한 밤 공기를 마시며 커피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태석 형님 가거도에서 드럼을 함께. 자, 건배 한번 하시게요. 태석 형님. 네. 자, 건배. 건배.
커피 한 잔에서 시작된 밤, 노래 한 곡으로 기억되었습니다. 환상적인 저녁을 보내고 우리는 숙소로 갑니다. 가거도 항의 모습입니다. 대한민국 국토 최서남단에 위치한 가거도는 중국의 새벽닭 울음소리가 들릴 만큼 중국과 매우 가까운 섬입니다. 태국 문양 녹지 공간과 가거도의 전통 건축물이 조화스럽습니다. 식사하러 갑시다.
먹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이장님도 식사하시죠?
아니요. 식구들하고.
야, 뭐야? 아, 소주 한잔 해야 돼.
아하.
아이고.
나 욕하지 마시오.
우리는
아니, 형님이 아니라 영수 한잔 해라.
진짜
아, 왜 해라, 이거.
안 먹어 나.
내가 술 안 먹게 너무 술 먹으면 쾌감을 느낀다. 한잔 해야?
소주 한 병 주시오.
그래. 약 올리지 말어. 놀러 오면 나지.
네.
별거 없더라고. 아따, 술이 좀 줘봐.
아침 식사를 마친 후 오전 시간 동안 대풍리와 등대, 독실산, 그리고 황등리를 차례로 둘러볼 예정입니다.
이게 호박나무 산지네.
제가 그걸 여러분들 했다는
아, 그랬어요?
환청에서 먼저 하냐 이게 담당자끼리 만나가지고 저 만들고 해라. 그럼 우리가 받기 가깝게 해라. 그럼 우리가 받기 가깝게 하자.
가거도 2구 대풍리 마을 옆을 지나는 중입니다. 도로가 개설되기 전에는 가거도 항을 가려면 20여 년 전에는 이곳에서 배로 이동했다고 합니다.
요리 가면 이구고요. 여기 삼거리에서 이렇게 이제 올라가지고 이렇게 내려오죠. 그래서 이렇게 다시 또
저 끝으로 왔거든.
제가 이제 1907년도 이때 이제
일제시대 때문이구만.
어디서 오셨어요? 목포? 와, 또 어떻게 잘생겼어요? 다 미남들만 있네. 가거도 등대는 해발 130m 높이에 위치한 가거도 등대는 최서남단을 오가는 선박들의 길잡이 역할을 하는 파수꾼입니다.
와, 또 이거 어짜요? 가거도 함께. 예, 바람도 파도도 없고 아주 좋습니다. 가거도 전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대한민국 표지관리소의 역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인군
아, 가거도에는
제가 이제 목포
옛날에.
다리가 안 좋아 이거. 아, 우유도 이렇게 간다고? 하이도가 좀 연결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가 슈퍼 우리도 놔두고.
물안경 한번 갔다 올까요?
네.
봐.
아, 물안경.
여기서 보면 되지.
아, 방금 전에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기 독실산 기지 보입니다.
저 멀리 보는 게 독실산 기지입니다.
예, 거기 올라갑니다. 630.
멀미만 안 하고 여기 많이 얼마나 하겠니?
배편만 좋으면.
참, 아니 와볼 만한데 별것도 없어. 내가 우리 그 포카리스 선전하는데 하나 가거도 내가 그 선전 한번 가봐야 된다고 산도로 그랬어. 7시간 타거든. 근데 거가 배가 우리 제주도 가는 배보다 더 많고 7시간 타고. 근데 이런 마을이야. 마을에다가.
나도 독실산 안 본다. 독실산 앞단길.
아따 걸어왔지. 니도 걸어왔다며. 인증샷 해.
소독자예요, 소독자. 예. 예.
서우변에. 혹시 지뢰는 없겠지?
마인, 마인.
아니, 아직도 살고 싶으세요?
아니, 죽으면 괜찮은데 다리만 날라가 버려.
예. 자, 독실산 올라갑니다. 바위당이 많구만.
사람 정정.
아, 독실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해발 639m.
메다가 듭니다.
그지?
역시나 여기서 찍어야. 아따 발로 서로 안 자고 헤매.
자, 독실산에 올랐습니다.
자, 독실산 정상입니다.
지금 어떠신가요, 기분은?
아이고, 냄새가 풀냄새 풀풀 납니다.
아이고.
바다 냄새 풀풀 나고.
아, 잠자리가 거기 보이는데요.
예, 잠자리 똥꾸녕것도 보입니다.
뭐 가을이, 거기는 가을인가요?
여름입니다.
섬 하나가 있잖아요. 제가 이제 국홀도. 제가 이제 그 철새, 그 팔새라고 있는데 이런 게 이제 고래지. 예, 엄청나게 보호가 되는 그런 종인데.
이게 중대가주마.
바다나
그러니까 아, 포크를 막 치고 가고 뒤에는 뭐 그런가 보구나.
예. 여기도
여기서 사진 찍고
여기서 찍고 저기 성역 우체국까지만 갔다가 거기서
예, 그러고 내려. 예. 예.
여기가 이제 섬등반도
양, 사냥. 아, 뭐 피해간다, 야. 따라 해놓고 있지. 없었을까? 아, 뭐 시켰어. 얼른 얼른 들어가.
자,
하나, 둘, 하나, 둘, 레브 하나, 둘, 하나, 둘.
야, 좋다.
이거 발라줬네. 그런 거 낙조 그 파도 덩어리가 이것보다 큰.
여기도 있지만 여기가 이제 2군데.
가거도에서 풍광이 가장 좋다는 항리에 설치된 송년 우체통의 모습입니다.
그게 어디를 또 그래서 붙여놓은 것 같아요. 옛날 사진입니까, 저 사진이?
옛날 젊었을 때 사진?
사장님 옛날 사진 같아요. 옛날 사진
신선동 가봤어요?
중앙장 식당 도착했다.
성시경이 형님 보러 왔구나.
하여튼 오늘 마지막 날 또 이렇게 사장님께서 중앙식당 사모님 아주 음식 맛있게 또 해주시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을 위하여!
위하여.
예.
예수님을 위하여!
아, 진짜 음식 맛있어. 이 배가 목포 가는다는데?
네?
흑산 안 간다는데?
뭐요?
흑산 표 끊었잖아요.
흑산은
흑산 표 끊었지.
흑산은 안 들려요? 일본이.
안보 협력 방안이 주요 우위를 점하는데 과거
<laughs>
일본은 이재명.